특이한 지명 월드컵. 우리나라의 특이한 지명이래요. 대머리 마을 나오지 않을까? 옛날에 쇼츠에 나왔던 대머리 마을 왠지 나올 것 같은데. 생일도 vs 오토바이 고개는 뭐야? 오토바이 고개는 뭐야? 오토바이 타는 데인가? 생일도 이게 어디 있는 거지? 한번 검색해보자. 완도에 있대요. 지도로 좀 보고 싶다. <laughs> 야, 생일도 가면은 <laughs> 국내 최대 생일 케이크 있대. <laughs> 이건 좀 신기하네. 생일도 여기는 컨셉 잘 잡았다. 먹방마을 회관 가면은 여기는 <laughs> 웬만한 사람이 주민을 못하겠는데? 식사 시간 되면 다들 먹방하고 있을 거 아니야. 먹방마을 대? 이게 뭔 소리야? 떼시 뭐야? 진짜 나 지도가 나온다. 여기 있다. <laughs> 이거 약간 딴 데도 나오네. 이것도 나오네. 떼 가겠습니다. 떼. 야, 어? 이게 뭔 소리야? 도야지 둥글어 죽은 골. 아, 이게 뭔 소리야? 돼지가 둥글어가 뭘까요? 굴렀다는 걸까? 그런 것 같다. 약간 동네 사람들한테 아, 거기 있잖여, 거기 어? 거기 그 돼지가 어떻게 한 거 하다가 죽었는데 아, 거기? 하다 보니까 그냥 거기가 지명이 됐나봐. 진짜 있나 봐. 대전에 있다네요? 와, 좀 이해가 안 가네. 저는 요거 가겠습니다. 도야지 둥글어 죽은 골. <laughs> 야, 여긴 좀 심한데? 유령마을이 뭐야? 재수없어. <laughs> 아, 사시는 분들한테 죄송한데 아니 좀 지나갈 때 기분이 좀 이상할 것 같아. <laughs> 유령마을이 뭐야? 유령마을이. 아니, 안 나오잖아. <laughs> 유령마을 검색하니까 지금 다른 것만 나오잖아. vs 펀치볼로? 펀치볼로 한번 볼까요? 와, 펀치볼로는 뭐야? 저기가 펀치기계 맞나? 어, 나온다. 펀치볼로 진짜 있어요. <laughs> 뭐 하는 데지? 펀치볼이랑 뭐가 닮았다 그냥 지형이. 아, 뭐 펀치볼 기계 뭐 이런 게 유명한 데는 아니구나. 저는 여기서 유령마을 가겠습니다. 유령마을. 약간 포켓몬에 나올 법한 지명 아니야 이 정도면? <laughs> 야동. 야, 야동초가 여긴 건가 혹시? 야동마을. 아, 잠깐만, 이거 구글, 잠깐만, 구글 검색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? 성인 인증해야 되긴 하네. 야동마을이 전북 익산. 아, 다른 데네. 야동초랑 야동마을이랑은 다른 데인가 봐요. <laughs> 여기서 핸드폰으로 뭐 보면서 다니면 안 되겠다. 다들 오해할 것 같아. 기사님, 야동마을로 가주세요. <laughs> 사용자 성인 인증. 둘 중엔 역시 야동마을이 좋네요. 야동마을 가보고 싶은데. 사탄리. <laughs> 여기 교회 있나요? <laughs> 사탄리? 어, 진짜 있네? 어, 근데 되게 지형이 되게 좀 외졌다 엄청. 뭐 주변에 물밖에 없어. 아무것도 없고. 무섭네. 등억 알프스리. 아, 이게 뭔 소리냐? 어, 근데 여기는 좀 놀기 좋은 데인가 본데? 막 뭐 온천도 있고 막 계곡도 있고 막 이런데? 자수정 동굴나라 이런 데도 있어. 관광지라서 일부러 약간 알프스라는 이름을 붙였나 봐. 알프스로 가자. 고자리.
고자리에는 정자가 없겠네요. 별표 키키으.
왜 고자리가 됐을까 이게 참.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데 살고 있으면 빨리 이사하고 싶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런 많이 살고 있다면. vs 안도리지 돌이다레미 한숨 바우? 이곳은 우리나라의 지명 중 가장 긴 지명으로서 <laughs> 이걸로 가자. 안도리지 돌이다레미 한숨 바우. 뭔 소린지 모르겠다.
<laughs> 야, 이게 우리나라에 있는 데라고요? 죽음의 계곡? 너무 너무 무서운데? 대변리, 여기가 거긴가 보다. 대변초. 부산에 있는 거 보니까 맞네. 아까 전에 용암초가 부산에 있었는데. 대변 방파제. 야, 이거 무너지면 큰일 아니냐? <laughs> 진짜 대형 사고 아닌가요? 이거 무너지면? 마지막 방파제가 저게 무너져버리면 와, 상상도 하고 싶지 않은데? 대변 방파제야, 고마워. 우리를 인간처럼 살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. 대변으로 가겠습니다. 방광. <laughs> 여기는 방파제가 없겠네요. 방광리에는 댐이 있을라나? 방광리 가겠습니다. 이거 뭐 김달삼 모가지 잘린 골. 야, 이게 뭔 소리냐? 모가지 잘린 골. 김달삼이 누군데 근데 애초에? 애국열사릉 안장이래. 되게 엄청 위대하신 분이었는데? 근데 왜 지역명은 모가지라 그래? 남로당은 빨갱이라고요? <laughs> 대단한 분이 아니에요? 애국열사릉에 안장됐다는데? 잠깐만, 남조선 노동당인데? 잠깐만, 모가지였어? 근데 왜 이런 데에 안장이 된 거야? 당신도 날아갈 수 있다. <laughs> 아니, 애국열사라며! 아, 북한이었잖아, 씨발. <laughs> 북한에 있는 애국열사였잖아. 미친. 그렇구나. 대단하긴 하네요. 근데 <laughs> 아니, 뭐 대단한 분 같은데 왜 지역명이 모가지지? 모가지 잘린 골이라 그러지 했는데, 아, 여기서 잘렸구나. 미친, 누르니까 갑자기 북한 마크 나오네 갑자기.
킹의 컬러는 빨강이다.
<laughs> 저는 여기서 김달삼으로 가겠습니다. 김달삼. 국토 정중앙면 vs 안녕동. <laughs> 여기 사람들이 인사 잘하겠다. 뭐만 하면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파트에 막 붙어있을 것 같아. 국토 정중앙면은 진짜 정중앙에 있어서 정중앙면인가? 여기거든요. 국토 정중앙면. 정중앙 아닌데? 한반도로 놓고 봐도 정중앙은 아닌데? <laughs> 별로? 저는 이 중에는 안녕동으로 가겠습니다. 안녕동. 이름 귀엽네요. 딴산대. 이게 뭔 소리예요? 핸들이 뭐야? 진짜 지금 정말 이해가 안 가거든. 핸들이 뭐야? 이것도 약간 외국에 있는 지역명을 따온 건가? 그런 건가? 딴산. 딴산 펜션. 여기도 알프스. <laughs> 여기도 알프스. <laughs> 우리나라 알프스 되게 많구나. 아니, 알프스 우리나라 건데 왜 다른 나라에서 자기네 산은 왜 알프스 산이라 그래? 우리나라가 더 많은데? 니네 알프스 몇 갠데? 니네 알프스 산맥 몇 갠데? 우리 많어. 핸들 가겠습니다. 썩은 다리 대 구라마을. <laughs> 이게 옛날에는 이상한 뜻이 아니었나? 구라라는 뜻이? 옛날에는 구라가 나쁜 뜻이 아니었던 것 같아. 구라마을 가겠습니다. <laughs> 독일 마을. 야, 우리나라에 뭐 다 있다. 독일도 우리나라에 있어. <laughs> 알프스도 여러 개고. 아니, 독일 마을 가면 뭐 있나? 뭐 소시지 먹나요? 뭐 막 맥주랑? 우와, 뭐야 여기. 아, 진짜 이름만 독일 마을이 아닌데 진짜 약간 컨셉이 있는데 여기도? 건축 자재를 독일에서 수입했고 독일식 건축 방식으로 만들었대요. 이 마을은 독일인 플러스 한국인 파독 근로자 비율이 높아서 독일어가 통용된대. 와, 진짜 이름만 독일이 아니네. 소시지, 햄 등 독일 요리를 만드는 식당이 많고 파독 근로자 전시관과 파독 근로자 공동묘지가 있다. 야, 이러면 독일 갈 필요 없네. 독일 마을 가면 되겠네. 진짜 몰랐던 게 많다.
콩지파찌로 여기 좀 귀엽다. 콩지파찌로. 콩지파찌로는 왜 콩지파찌로가 된 거지? 콩지파찌가 여기 근처에 살았나? 옛날 그 동화에? 독일마을 가겠습니다. 마을들이 좀 특이한 게 많네. 뭐 구라마을, 유령마을, 대변리 <laughs> 이런 게 좀 많네. 유령마을 가자. 야! <laughs> 야동대 방광. 어디서 사냐고 물어봤을 때 가장 더 곤란한 게 어딜까 이 중에? 고향이 어디예요? 이러면은 대충 말하려나? 이렇게 세세하게 말 안 하고 그냥 아 그냥 강원도예요. 아 그냥 전라도예요. 경상도예요. 이렇게 그냥 말하나? 야동마을이랑 근데 제일 그런 것 같긴 하다. 대변, 아니 대변리가 이게 좀 약할 수 있는데 대변 초등학교랑 이 대변 방파제 때문에 좀 세다. <laughs> 대변 방파제. <laughs> 저 말이 너무 웃겨. 약간 급할 때 나 방파제 뚫릴 것 같아. <laughs> 지금 방파제 살짝 무너졌어. <laughs> 아 근데 좀 센 거 붙었네. 근데 유령마을에 놀러 갔더니, 놀러 가서 이제 하루 자고 온 거야. 친척이 거기 살아서 자고 일어났는데 어? 친척이 없네? 뭐지? 아침에 어디 나가셨나? 하고 나가봤는데 어제까지 보이던 주민들, 밭을 메고 있던 주민들, 인사했던 주민들, 가게를 지키던 아저씨 다 사라졌어. <laughs> 아 뭐야, 유령마을이라 그래서 특별한가 했는데 그냥 시골 마을이랑 똑같잖아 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막 다 막 폐허에다가. <laughs>
근데 야동마을에서는 내가 아는 사람들이.
야동마을에서는 좀 조심해야 돼요. 저기서는 술래잡기도 조심해야 되고요. <laughs> 보건실도 조심해야 되고요. 말뚝박기 조심해야죠. 그쵸? 옆집 아줌마도 조심해야 되고요. 시계도 그치. 시계도 좀 <laughs> 함부로 만지면 안 되고요. <laughs> 위험한 곳이에요 저기는. 좀 조심해야 돼요. <laughs> 둘 다 되게 특이하긴 하다. 유령마을. 독일 마을이냐 유령마을이냐. 결승은 유령마을이 제일 특이하긴 하다. 유령마을이 사람들한테 말해도 안 믿을 것 같아. 저 유령마을에 살아 이러면 뭐지? 그럴 것 같아. 미친 사람인가? 뭔 유령마을? 킹님, 과천에 <laughs> 주암지도 있습니다. <laughs> 야! 그거는 전혀 문제가 없잖아. 주암지가 뭐가 문제야. <laughs> 아무 문제 없는 지역명이잖아. 네가 이상한 거잖아 이거는. 그 문제가 지역명이 있는 게 아니라 너한테 있는 거잖아. <laughs> 근데 왜 웃냐고? 내가 원래 웃음이 많은 사람이라. <laughs> 어떻게 저수지 이름이 주암지? <laughs> 저수지 이름이야? 어우, 주암지 물이 가득 찼네. <laughs> 하필 또 저수지냐? 아, 나 진짜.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아, 주암지 1등 각이었는데. <laughs>